네, 의대 정원 관련 소식 이어갑니다. 증원에 반발한 전공의 이탈에 이어 부산지역 의대 교수들도 사직서를 내기로 했는데요. 이렇다 보니 앞으로 대학병원의 수술과 진료 축소는 더 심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또 의대 교수 한 명이 업무 과부하 속에 숨지는 일도 발생했는데 이 지역 의료가 언제까지 버틸지 한계에 다다랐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보도에 노준철 기자입니다.
전문의 교수 아홉 명에 전공의 열 명이 일하던 부산대병원 안과. 하지만 지난달 이십일 의대 증원 발표 이후 전공의가 한꺼번에 병원을 나갔습니다. 전공의 공백으로 인해 남은 교수들은 응급환자 수술부터 진료, 야간 당직까지 도맡아야 했습니다. 업무 과부하 속 교수 한 명이 자택에서 숨졌습니다. 사망 원인은 뇌출혈이었습니다. 부산고용노동청은 숨진 교수의 과로 연관성과 중대재해처벌법 적용 여부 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산업안전보건법상에 몇 시간 이상이면 과로이기 때문에 위반이다 이렇게 딱 규정이 돼 있는 건 또 없어가지고 중대재해로 볼 수 있을지 검토를 해봐야 되는 건이거든요.
지역 의료계가 정신적, 육체적 한계에 다다르고 있다는 우려 속에 부산대와 동아대, 인제대 등 의대 교수들이 사직서 제출에 동참합니다. 다만 의견 조율을 거쳐 사직서를 최종 제출하기까지 일주일가량 시간이 걸릴 전망입니다. 또 당장 병원을 떠나는 극단적 방식은 아니라면서 주 오십이 시간 근무를 통해 수술, 진료를 줄여나갈 뜻도 밝혔습니다. 현장 과부하를 막기 위해 부산시는 재난관리기금을 사용합니다. 앞으로 석 달간 시 재난관리기금 이십일억 원을 투입해 병원 의료 인력과 야간 당직비, 진료의사 특별 채용비 등 비상진료 체계를 지원합니다.
재난관리기금을 활용해서 삼월 이십삼일 이후 스물아홉 개 응급의료기관의 당직 수당 지원 등을 실시합니다. 향후 상황이 장기화될 경우에는 추가 재정 지원도 검토할 예정입니다.
의대 정원 확대에 맞선 전공의 이탈, 그리고 면허 정지 처분 절차 개시에 의대 교수 사직서 제출까지 의료 공백 장기화에 지역 의료 현장이 지쳐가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노준철입니다.